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주간명 해보겠습니다. 아, 사주는 임수입니다. 아, 정사, 신해, 임신, 신축이고요. 아, 대운은 구대운이고 이제 순행입니다. 음, 이번 사주 간명은 에, 육신의, 사주의 육신의 왕세강약을 찾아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왕세강약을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아, 왕이라는 것은 어떤 어, 육신이 상생을 받아서 어, 왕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상생을 받으면 왕하다고 하고 또 근으로 근이 있으면 왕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 어떤 육신이 아, 상생을 받아서 왕하면 대개 상생을 받으면 순탄하다, 준비력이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또 어떤 육신이 예, 근이 있으면 아, 근으로 왕하면 이기는 능력이 있다, 대항력이 있다, 끈기력과 그 오행의 실천, 그 육신의 실천력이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 일간이 왕한 육신에 대해서 적성이나 특기나 장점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어, 사주의 왕한 육신은 그 육신이 드러나 보이고 어, 또 왕한 것이 이제 두 개 이상이면 성격이 명랑하다. 물론 상극을 받지 않아야죠. 어, 왕한 것이 왕함이 왕한 육신이 둘 이상이면 되게 명랑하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쇠라는 것은 쇠는 어, 어떤 육신이 상생을 받지 못하면 쇠입니다. 또한 근이 없으면 쇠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육신이 상생을 받지 못해서 쇠하면 그 육신이 순탄하지 않습니다. 또 근이 없어서 쇠하면 여기 이기다 그랬잖아요. 이기는 능력 또는 대항력이 없으니 지는 것입니다. 또한 일간은 그 쇠한 육신에 대해서 아쉬운 점, 또 단점이 있고 또는 감추지 못한, 아니, 감추는 것이 있고 이루지 못한 꿈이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만약에 인성이 쇠하면 이제 공부하지 못한 거에 대한, 공부를 이루지 못한 그런 꿈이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강이라는 것은 어떤 육신이 타 육신을 상극을 하는 것을 강이라고 합니다. 되게 흉신이 강한 역할을 많이 하고요. 또 이제 오행으로는 수극화 또는 금극목이 강의 역할을 많이 한다. 사주의 어떤 육신이 만약에 강이면 어, 그 육신에 대해서 굳세고 양보가 없고 또는 책임을 져야 하는 그런 일이 발생합니다.
그 다음에 약이라는 것은 어떤 육신이 타 육신의 상극을 당한 것을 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육신이 약이면 음, 실패한 적이 있거나 그 육신에 대해서 좌절을 겪었다라고 설명을 하고요. 또 때로는 저돌적이거나 악착같이 행동하기도 합니다. 또는 뭐 징크스가 있다, 징크스가 강하다거나 이랬다 저랬다 한다거나 이렇게 어떤 육신이 약이면 일간은 그 육신에 대해서 약점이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사주의 왕세강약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 사주의 약은 신금 정인입니다. 그래서 신금 정인이 약입니다. 왜 약이냐면 약이라는 것은 상극을 당한 것이잖아요. 신금 정인이 정화 정재에 의해서 상극을 당하였습니다. 정재에 상극을 당하여 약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정재는 강이라고 설명을 하죠. 그래서 두 번째 이사주에 어, 조금 띄워서 두 번째 아, 강. 이사주의 강은 정화 정재입니다. 네. 그러면 어, 일단 이제 약을 설명을 하고요. 정화 신금부터 먼저 설명을 하겠습니다. 신금 정인은 신금 정인은 근이 있고 어, 또 미약하지만 음, 미약하지만 이렇게 축토의 상생을 받아서 신금은 어, 상생을 받기도 하고 또 근이 있습니다. 이사주의 강 정재는 음, 상생이 없지요. 그래서 여기는 상생이 있고 근도 있다. 여기는 상생은 예, 목생화가 없어요. 상생이 없고 근은 예, 근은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여기서 이제 이 정재가 재극인하는 재성은 어, 아버지를 어, 나타냅니다. 다시요. 정화 정재는 상생은 없지만 근이 있다. 그러면 상생이 없으니 준비력은 없지만 근이 있으니 대항력은 있다. 재극인하는 정재는 아버지, 부친입니다. 이사주는 이제 지방에서 태어나서 자라고 또 재극인이 이렇게 천간에 있으니 어, 이사주의 아버님이 이제 경제력이 조금 부족해서 어, 어머니를 고생시킨다라고 설명을 되게 이제 이렇게 하는데요. 재극인을 통변을. 이분은 이 두 분이 어머님, 아버님이 이제 아, 아버님의 경제력이 부족하여 두 분이, 부모님 두 분이 다 열심히 일해서 생활하는 그런 집안입니다.
그래서 이제 재극이 나는 정재는 부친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요. 어, 다시 정인으로 가서 정인은 어, 근이 있으므로 근이 있으면 아까 대항력이 있다 라고 했습니다. 또 축토가 있어서 상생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이 사람의 정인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이 사람은 어, 상생이 있으니까 준비력이 있고 근이 있으니까 이 사람은 어, 어, 그 정인에 대한 대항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 이기는 능력이 있습니다. 다시요. 정인은 음, 상생이 있고 그리고 근이 있어서 준비력과 대항력이 있다. 즉 이 사주는 정인이라는 학업, 학업에 대한 준비력과 대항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신금 정인이 정재에 의해서 상극을 대, 당했기 때문에 정인이 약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신금 정인이 정재에 의해서 억을, 아이고, 상극을 당했기 때문에 우리는 정재에 대한 억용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억용은, 아이고, 밑에다 쓸게요. 죄송합니다. 삼. 억은, 억은 계수 겁재입니다. 겁재가 있어야, 억이 있어야 상극하는 정인을, 상극하는 정재를 물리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억, 계수가 있어야 정재를 견제를 하고 정인을 살려냅니다. 그러니까 이 사주는 정인이 약이죠. 정인이 정재의 상극을 당했어요. 그런데 사주가 격으로 보면 건록격이거든요. 건록격의 어, 용신은 정인입니다. 그러니까 이 정인은 이 사주 격의 용신이기 때문에 억이 있어야, 계수 겁재가 있어야 정재를 상극하고 견제하고 정인을 살려서 학문을 살리고 용신을 살리게 됩니다. 그런데 사주에서는 계수가 천간에 없습니다. 없는데 계축대운, 그러니까 중요한 학습기 대운에 어, 계축대운에 이제 억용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억용을 만나서 정화를 견제해서 신금을 살린 것이죠. 그래서 어, 용신을 살리기도 하고 정인을 살렸으니까 어, 대학에 합격하고 또 그 계축대운의 임용시험에 합격하고 그리고 학교 선생님이 되었습니다. 이분은 이제 어, 중학교 교사입니다. 국어교사입니다.
그러면 이제 어, 우리가 사주에서 어, 왕세강약을 찾을 때 대개 관재, 인식, 비순으로 어, 가장 먼저 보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사주 간명을 할 때 약을, 어, 약을 찾는 것이 이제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에는 딱 보면은 신금 정인이 약인 것이 바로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월지와 천간을 기준으로 볼 때 가장 이제 두드러진 약이 신금이다. 그러면 그 약을 해결하잖아요. 약을 해결하면 약을 해결하는 것이 그 사람의 직업이 됩니다. 네, 약을 해결하면 그 사람이 어, 그 육신, 정인을 육신, 정인이라는 육신을 중심으로 그 사람의 가정과 직업이 형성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주는 억용을 만나서 정인을 구했어요. 그러니 이제 국어교육학과를 졸업하고 현재 국어 선생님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사주가 원국으로 보시면 사주 원국에 정재가 정인을 상극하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정재 정인의 재극인이라고 합니다. 억용신이 사주에 있는 것이 아니라 대운에서 왔다가 이제 지나가죠. 그러면 이제 이때부터, 이때부터 다시 재극인의 어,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재성이 상극을 또 받, 아니, 재성이 인화를, 네, 상생을 받게 되죠. 또한 이 사람은 인성이 과다합니다. 이렇게 사축 또는 신금, 지지의 신금에서 인성이 과다하고 편인까지 있어서 관설이 중첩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인성 과다, 그러니 관설이 중첩이 됩니다. 재극인하고 인성이 과다하니 관설이 중첩이 되어서 어, 다시 재극인 현상이 심해집니다. 재극인이 이제 마음이 힘들어서 어, 이분이 교사를 그만두고 싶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다하여 관설이 되면 어, 자기가 노력한 대가에, 아, 그러니까 자기가 노력한 것에 대한 대가가 부족합니다. 대가가 없다, 공이 없다 이렇게 설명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선생님이 이제 교사직이 자기에게 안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신대요. 그래서 남편이 돈을 이제 잘 벌어오면 어, 교사직을 그만두고 어, 가정만 이렇게 하고 아이만 키우고 싶다 이렇게 설명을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그거는 어, 이분은 직장을 그만두어서는 안 됩니다. 이제 남편분이 사업을 하시는데 어, 남편이 사업을 하시는 분이 무죄의 관이 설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죄의 관설이면 사업이 잘 안 나갑니다.
그러니 이제 돈을 잘, 어, 벌기 힘들죠. 그래서 이분은 평생 직업을 가져야 하고 자녀 교육은 물론이고, 어, 가정의 그 생계를 이분이 책임을 져야 하는 운명입니다. 그래서, 어, 많이들 여자 양간, 양간, 여자가 양간인데 건록격은 남편이, 어, 한량이 많습니다. 또 여자 양간의 근왕도 그런 경향이 있고요. 되게 이제 능력이 있어서 그렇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분은, 어, 계축대운에 정인을 살려서, 어, 가정도 구하고 직업을 구하였다. 그런데 계축대운이 지나고 나면 다시 이제 재극인 현상이 심해져서 항상 힘겨움을 겪어야 하고, 또한 인성이 많아서 관이 설대니 자기가 노력을 하고, 어, 충성을, 충성심이 물론 부족합니다. 재극인이니 그런 자기의 노력한 것에 대한 공이나 아, 대가가 없어서 더욱더 힘겹고, 또한 아, 남편이, 음, 관이 설대니까 이 사주 자체가 이제 관이 설대죠. 그래서 여자 사주에 관이 설대면 남편이 무능합니다. 그런데 다 그런 건 아니고요. 이분은 이제 임다하여 관설이니까 남편이 무능할 가능성이 많고, 또 이분의 남편이, 어, 사업이 잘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이분은 이제, 어, 가정의 그런 가정을 책임지고 살아야 하는 그런 사주로 타고났습니다. 여기에서 포인트는, 어, 사주에서 가장 약한 육신을 찾고 그, 어, 약한 육신을 상극하는, 어, 강을 견제하는 억을 찾으면 그 억이 약한 육신을 구하면 이것을 해결하는 그것이 직업이 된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어, 억용신 계수가 와서 신금 정인을 살렸기 때문에 정인으로 학습하고, 예, 가르치는 선생님이 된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